계시는 드러남이다. 계시란 감추어져 있던 것을 드러내 보여주는 것. 성경의 계시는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 보여주신 사건. 이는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시는 사건. 하나님은 자신을 감추는 방식으로 자신을 계시하시네. 하나님은 자신을 은폐하심으로써 자신을 계시하시네. 그는 사람의 모습 속에 자신을 은폐하시는 방식으로 세상에 자신을 드러내셨지만 아직 세상에는 은폐되었고 그의 계시는 밭에 감추인 보화처럼 아직 감추어져 있네. 하나님은 그가 아닌 형태에 자기를 은폐하심으로 드러내네. 그는 자기 자신과 다른 형태를 이용하여 이런 형태 안에서 그 형태와 함께 또한 그런 형태 아래서 자신을 드러내시네. 하나님이 피조물의 형태로 그의 작품과 표적을 이용하네. 계시는 하나님 자신의 실체를 드러내는 거룩한 사건이며 유한한 인간의 이해에 적합한 방식으로 자신을 입증하시네. 하나님은 구체적인 피조물의 형태로 그의 작품들 속에서 간접적인 방법으로 드러내시지만 사실적으로 알게 하시네. 하나님의 계시에 대한 인간의 응답은 존재의 의미를 이해, 존재를 숙고할 때 일어나는 마음의 격동이 선행돼야 하고 존재가 다가오는 존재 체험이 일어나고 공속관계가 되네. 이런 존재 사건, 존재 이해 사건이 일어날 때 계시는 완성.
하나님의 계시 없이는 유한한 인간은 하나님을 알 수 없네. 말없이 다가오셔서 손 내미시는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내 실존 전체를 주님께 맡기고 주님을 영접해 드림으로써 계시로 나타내시는 주님을 환영하며 생명관계를 이루리.